안녕하세요. 썰렁부자TV의 썰렁아빠.
썰렁아들입니다.
예, 오늘은 썰렁부자가 노원구에 특히 당고개역 쪽에 수초를 테마로 한 카페가 있다고 해서 정보를 듣고 찾아왔습니다. 지금 엄청난 어항과 특히 수족관 그리고 아름다운 수초들이 많은데요. 한번 여러분들한테 한번 소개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야, 진짜 멋있는 나무를 활용한 이런 테마들이 보이네요. 보시죠. 이야, 아주 아름답게 사장님께서 워낙 이렇게 수초를 키우는데 전문가의 손길이 느껴집니다. 상당히 저도 탐나는데요. 자, 보십시오. 자, 이렇게 보시면 멋있습니다. 약간 바위, 산호. 여기 보시면 아주 이쁜 노랑 새우들이 수초밭에서 뛰어놀고 있습니다. 썰렁아들님, 이쁘죠?
네. 네.
이런 게 탐나지 않나요?
탐나긴 한데 여기 막 곳곳에 달팽이들도 있어요.
잠깐,
막.
예, 한번 보시, 잠깐만 보시면, 이게 엄청난 사장님의 사랑의 손길이 느껴지는 수초 카페입니다.
여기 오세요, 여기요. 여기 와보세요. 엄청 큰 애 있어요.
이야, 오, 테마별로 상당히 아름답게 꾸며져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어항 사이즈별로 보시면, 오, 멋있는 테마의 수족관입니다. 오, 자, 이야, 멋있습니다. 이거는 이끼들을 활용해 가지고 아주 아름답게 꾸며 놓았네요. 보시면 아주 큰 새우 한 마리가, 그리고 저 안쪽에는 빨간 새우들이 뛰어놀고 있습니다. 여기는 또 다른 테마입니다. 와, 부분 보시면 수초가 아주 뿌리 내리고 있는 모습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와우. 이야, 멋있습니다.
와, 고양이다.
여기 보시면 와우, 수족관 물생활 하신 분들이 아주 흥미를 느낄 수 있는 카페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앉아서 커피를 마실 수 있는 장소도 있고요. 자, 보십시오.
설렁아들 관찰 중. 이거 마리모인가?
응? 설랑 아들님 이쪽으로 와보세요. 설랑 아들이 마음에 드는 테마가 어떤 테마인지. 여기 아직 이쁜 물고기들이 아기자기하게 뛰어놀고 있습니다. 와, 진짜 이 엄청난 수초를 가꾸시는 정성이 대단한 것 같습니다. 와, 어떤 테마가, 네, 위쪽에도 있습니다.
저기
오, 보이시나요? 와, 역시 이거 수족관 물생활 하신 분들은 누구나 이렇게 탐나는 수초, 아주 아름답죠. 그런 형태의 수초, 각양각색의 수초들이 아주 아름답습니다. 꼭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노원구역 당고개역 쪽에 있는 수초마녀 커피공방 카페 한번 찾아와 보시기 바랍니다. 와, 위쪽 넉넉잡아 수초가 담긴 수족관이 한 50개 가까이는 되어 보입니다. 와, 대박. 이거는 아주 각양각색의 수초를 아주 이쁘게 섞어놓은 그런 작품 같습니다. 와, 보이시나요?
이런 작품들, 이런 작품들. 야, 수초를 한번 길러보신 분들은 이 매력을 충분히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보세요. 보이시나요? 위쪽에도 있습니다. 오, 지금 보시면 3단으로 이렇게 올라가져 있네요. 눈을 어디에 둬야 될지 모를 정도로 아주 멋있겠습니다. 네, 저희 썰렁 아들님이 열심히 뭔가 핸드폰으로 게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야, 이거 보십시오. 이것도 이렇게 해도 이쁘네요. 수초가 궁금하신 분들 여기서 판매도 하실 것 같습니다. 아, 이쁩니다. 정말 오늘 썰렁부자가 정말 멋진 곳을 발견한 것 같습니다. 자, 여러분들한테 강추드리고요. 특히 수초와 물생활, 그 수족관에 대해서 흥미가 아주 크신 분들한테 강추드립니다. 보이시나요? 쪽에 제가 지나왔던 부분입니다. 와우, 원더풀. 썰렁아들님, 이 아름다운 수초들과 수족관들을 보니까 어떤 기분이 드나요?
예뻐요. 수초들이랑 물고기들도 있고 새우도 있고.
응? 집에서 한번 이런 거 한번 키워보고 싶지 않나요?
키워보고 싶죠, 당연.
예, 정말 여기서 커피 한잔 하면서 다양한 볼거리도 같이 제공되고 하기 때문에 코로나가 좀 없어지면 이제 여러분들한테 강추드립니다. 네, 오늘 썰렁부자가 이렇게 유명한, 그래서 여러분한테 추천드리고 싶은 수초카페 커피 공방에 왔는데요. 정말 오늘 와본 이 장소 여러분들한테 정말 강추드리고, 특히 물생활 하시는 분들한테 정말 좋은 장소인 것 같습니다. 저희 썰렁부자는 다음에 또 핫하고 좋은 장소가 저희가 발견되면 저희 TV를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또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은 여기서
안녕.
게임 그만해.
<laughs>